토라의 기본 목적이다. 그 위에 한 가지 더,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을 삼으시려고 그렇게 하셨다. 연단을 해서 그 연단의 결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그런 것을 여기서 보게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묵상하고 반추하고 그러면서 아주 집중해서 intensely 하라고 했어요. 집중해서 생각하고 그리고는 그것이 지식으로 행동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하나님의 창조를 이해하고 믿게 되면 성경 전체가 다 문제가 없는 거예요. 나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도 있고 그런 놀라운 구체적인 신앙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참 마음에 늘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것을 반복해서 외우고 또 선포하고, 두 사람 사이에 송사가 걸렸다. 그럴 때는 법정에서 조정해 주는 대로 서로 양보를 해서 그런 그 조정해 주는 안을 받아들이도록 해라. 안녕하세요. 오늘 토라 이스라엘 예슈아 사십오 번째 수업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신명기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강 건너가서 그 땅에서 사는데 필요한 그런 중요한 내용들, 그때 들어가서 새롭게 조성될 그 환경에 맞춰서 말씀들을 어, 어떻게 준행하고 그 또 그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서 살 것인가 하는 데 맞춰서 쓰는 그런 명령들, 법규들, 율법들인데, 그래서 한 이백 가지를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칠십 가지는 그 전에 없던 새로운 것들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그래서 특별히 간구하는, 여기에 지금 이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그 의미를 랍비들은 그렇게 해석을 해요. 너는 이제 들어가지 않을지라도 너를 향한 그 보상, 상급, 이것이 지금 세상에보다는 다가오는 세상에서, 메시아 오시고 하는 그런 세상에서 더 큰 보상이 내게 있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걱정하지 말고 더 이상 구하지 말라.
그런 뜻으로 말씀을 하셨다는 거고요. 지금 이십구 절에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하였느니라. 그건 벳브올은 이만 사천 명이나 죽은 그 미디안 여인들이 나와서 유태인들을 유혹해가지고 죄를 지어서 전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나 죽은 그러한, 그러한 곳이었었는데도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구하셔서 이제 그 땅으로 어, 들어갈 준비가 다 되게 하셨다. 그러면서 이제 사 장에 가서 이 절에 내가 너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지키라. 여기에 지금 가감하지 말고 이 말씀이 성경에 어, 몇 번 나오지요. 또 계시록에도 가감하지 말라 이렇게 했는데, 이 토라의 말씀은 완벽하다. 토라에 나오는 어느 부분을 내 생각대로 더 어, 추가하거나 또는 빼거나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 근데 우리는 좀 이러한 그 엄밀한 말씀이 있는데도 성경에서 어, 있는 말씀을 많이, 많이라기보다 빼기도 하고 또 더하기도 하고, 가령 뭐 성경 말씀에 안식일 지키라고 얼마나 강조를 많이 해요. 그래도 교회에서 지금 안식일 지킨다, 안식일 얘기 들고 나오면은 당장 뭐 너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그러냐, 아, 이런 식이고, 또 주일 성수해라. 주일 성수해라는 말은 성경에 그런 말이 없는 거예요. 이 토라의 말씀으로 보면은 우리가 말하는 주일, 그 선데이, 이것은 한 주로 말하면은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안식일 지난 후 첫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지금도 토라의 말씀 준해서 어, 대부분 그렇게 살기 때문에 주일에는 다 일하러 가요. 너희 여호와 하나님께 붙어, 여기에 붙어 있단 말은 그 원어를 영어로 표현하는데 이렇게 cling to, 그래서 그냥 뭘 딱 붙들고 그냥 벽에 매어 있는. 그리고 첫째는 그 토라를 가르치는 그분, 그분을 아주 가까이 하고 가르치는 바를 아주 가장 귀한 것이 들어있는 것처럼 귀하게 생각하고 여기고 묵상하고 또 행하는 그러한 태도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다 하는 그런 자세라는 거죠. 그들이 모든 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참 놀랍죠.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음성으로 들려주신 것을 직접 보면서 그때 받은 그 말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친히 와서 주신 말씀, 그 말씀을 너희가 지키면은 이렇게 좀 하나님 주신 모든 축복으로 잘 된다. 이런 것이 제일 핵심이에요. 토라의 핵심이고 또 탈무드에서도 핵심이고, 그러한 식으로 교육을 하는 이스라엘은 매일같이 이 주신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삼천오백 년 전부터서 전 국민이 그렇게 해왔으니까, 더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를 어려서부터 그렇게 해왔으니 그 백성들이 얼마나 뛰어나겠어요. 오늘날에도 전 세계에서 보면 나라도 작고 인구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런데도 참 지혜와 지식이 뛰어난 그런 백성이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두렵건대 네가 그 목도한 일을 잊어버릴까 하노라. 무엇을 목도했는가? 지금 여기에 모세 앞에 있는 사람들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이십 세 이하였으니까 너희 본, 본 광경은 하나님이 친히 형체가 없으시지만 시내산에 오셔서 불꽃 가운데 나타나시고 음성으로 주셨지요. 그리고 천둥과 번개와 뇌성과 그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주시는 그 모습은 인간의 상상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크고 두렵고 엄위하신 그러한 모습, 이것을 너희가 목도했다. 이 상황을 자세히 너희가 본대로 후손들에게 가르쳐서 모세가 주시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요, 모두가 다 목숨 걸고 지켜야 한다 하는 것을 여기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십 절에 백성을 모으라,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로 세상에 산 날 동안에 그렇게 들려서 이렇게 가르치시는 내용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래서 그것을 어, 경외함을 배울 뿐만 아니라 자자손손이 그렇게 가르쳐서 자자손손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배우라. 이것이 토라의 기본 목적이다. 이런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십오 절부터서는 우상을 어, 섬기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말씀만 하셨고 그리고 형상은 보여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여주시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이 생길런지도 모르는데 그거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 또 두렵건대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일월 성신 하늘 위에 군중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분쟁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이방인들은 그것에 절하고 우상을 섬기라 그런 뜻이 아니고 이방인들도 빛을 보고 다 그렇게 해놨다. 그러나 너희는 그 위에 한 가지 더 하나님의 빛, 그건 어, 이사야 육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영원한 빛, 여호와의 빛을 너에게 주셨다. 그래서 너희는 그런 것들에게 홀려서 섬기지 말라. 그리고 또 이십 절에 보면 풀무불, 풀무불에 연단을 했다. 그럼 그렇게 연단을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너희를 자기 기업의 백성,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을 삼으시려고 그렇게 하셨다. 각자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쇠 풀무불의 연단으로 연단을 해서 그 연단의 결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그런 것을 여기서 보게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어떤 사람은 재정적으로, 또 어떤 사람은 질병으로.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구하면 만나리라. 지금 잘못해가지고 어, 너희들이 포로로 가고 좀 유랑 생활을 하겠지만, 그러나 거기서 다시 내 하나님을 생각하고 구하게 되면은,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돌아올 길을 열어주셔서 너희들이 돌아오게 된다. 이것은 희망적인 말씀이죠. 삼십일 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백성들 흩으실 것을 모세는 보셨고 결국 다시 돌아와서 번성할 때는 다시는 뽑히지 않고 영원한 본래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던 그런 다가오는 세상을 계시해 주시기 때문에 또 희망의 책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그런즉 너는 오늘날 상천하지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명심하고, 그래서 명심하라. 그래, 어, 명심한다는 말을 이 원문을 영어로 번역해 놓은 거 보면 take it to heart, 그것을 내 심장으로 이렇게 가져가라.
심장으로 가져가라. 그래서 그 말이 무슨 말일까? 그 말은 이 너희가 토라를 공부를 하면은 그것을 meditate하고 묵상하고 반추하고 그러면서 아주 집중해서 intensely 하라고 했어요. 집중해서 생각하고 그리고는 그것이 지식으로 행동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그렇게까지 해라. 그래서 여기서 토라를 다시 한번 아주 take it to heart. 그래서 take it your heart, 내 심장에. 그 말은 공부한 것을 명상하고 또 집중해서 생각하고 그래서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주시는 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다. 그리고는 요단강 동쪽에 도피성을 세 개를 주시는 어, 그 말씀들이 나옵니다. 사십일 절에부터 사십삼 절. 그래서 요단강 동편에 지금 갓지파와 루벤지파와 또 므낫세 반지파가 가는데, 요단강이 있고 요단 동편, 요단 서편, 요단 동편에 세 곳. 나중에 요단 서편 이쪽에 이스라엘 아홉 개의 반지파가 정착한 뒤에 이 위에서부터서 어 여기에 여기 게데스란 데하고 세겜과 헤브론 이 세 지파. 그래서 여섯 군데. 나중에는 이것이 아홉으로 이렇게 더 증가되기도 합니다. 오 장에는 십 계명을 이제 얘기를 합니다. 육 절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너희들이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조, 너희가 종으로 있던 노예로 있던 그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이렇게 자유 시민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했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이 그 시내산에서 주신 그 법, 그 법을 지키라. 그러면서 모세의 십 계명을 쭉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 계, 어, 법하고 십 계명하고 여기에 나온 법하고 다 어, 같은 말씀이라 이제 반복은 하지는 않겠는데, 여기에 다른 점이 있어요. 약간 차이점이. 그 차이점이 어디에 있느냐? 십이 절에 보면은 여기서는 안식일을 지켜, 지키라 이렇게 했어요.
거룩하게 하라는 말은 지키지 않아 가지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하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라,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그, 어, 계명, 십 계명 그 설명하는 데는 안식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어로는 리멤버, 안식일을 기억하라, 이 말은 안식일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고 회상하고 그렇게 하면서 적극적인, 그러니까 포지티브 명령으로서 행함, 그리고 영적인 면을 이렇게 생각해서 그것을 생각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발전하고 성장하는, 또 창조가 일어나는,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무엇보다도 칠 일마다 돌아오게 하는, 육 일 끝에 칠 일째 돌아오는 그 날을 주시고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하라. 하나님의 창조를 이해하고 믿게 되면 성경 전체가 다 문제가 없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책임하에 있구나. 그리고 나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도 있고 그런 놀라운 구체적인 신앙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아, 그 이십 세기 무슨 창조냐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진화론도 진리가 아닌 것도 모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라는 놀라운 진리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육 장은 또 아주 놀라운 장면인데요. 사 절에 우리가 잘 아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시면서 하시는 이 말씀이 유대교의 본질 또는 근본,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마음에 늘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것을 반복해서 외우고 또 선포하고 뭐 최소한 그렇게 하라 이런 거고, 매 시간마다 해도 어, 참 더 좋다 이렇게 하시는 말씀인데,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거. 성품을 다하라는 말은 지식, 내가 소울을 다하는데 지적인 모든 것을 다 들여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힘을 다하여. 여기서는 힘을 다하여 했는데 영어 직역해 놓은 것을 보면은 내가 가진 리소스를 통해서 섬기라. 다시 말해서 내가 가진 물질, 그런 것을 통해서 섬기라. 그래서 어, 아주 다른 표현으로 또 랍비들이 해석하는 걸 보면은 좀 어, 내가 모든 것을 다 잃어도, 물질적으로 잃어도, 또는 생명을 잃는 한이 있어도, 또 내가 가진 모든 지적인 능력 이런 것을 잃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붙들고 이 토라의 말씀을 좀 어, 생명처럼 지키리라 하는 그 각오와 결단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고, 오늘날 너가 받은 이 토라 말씀, 저 시내산에서 받았던 그 광경을 오늘 또 그와 그 현장에서 듣고 또 느끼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고, 그리고 토라를 오늘 처음으로 받은 것처럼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중한 말씀. 그래서 이것을 자녀에게 가르치는데 부지런히 가르치고, 그래서 가르치는 걸, 토라를 가르치는데 그 대상을 누구로 하느냐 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토라에 대한 태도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식에게 먼저 잘 가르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자손손이, 그리고 불순종에 대한 경고. 애굽에서 종노릇 할 때는 그렇게 애를 많이 써도 다 빼앗기고 아무것도 없고 그런 삶에서 이제 내가 뭐든지 노력하면은 잘 되고, 그렇게 해서 어떤 사람 부자도 되고, 그렇게 되면은 자연히 아, 내가 그러니까 번영이라고 하는 것이 가난하면은 그래도 좀 하나님께 더 붙어 있고 이럴 텐데, 번영하게 되면 사람이 자연히 교만하게 돼가지고 법도도 떠나고, 그만 안 해도 내가 이 재산도 잘 모으고 그래서 뭐 앞으로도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그런 교만한 자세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을 등한히 하게 되고 하는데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이 말은 두 사람 사이에 송사가 걸렸다. 그럴 때는 법정에서 조정해 주는 대로 또 어, 서로 양보를 해서 그런 그 조정해 주는 안을 받아들이도록 해라. 너가, 너가 분명히 잘해서 내 권리를 끝까지 주장해가지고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그러지를 말고 너그럽게 법원에서 조정해주고 하는 어, 그러한 것을 받아들이는 관용을 베풀어라. 그래서 여기에 에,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fair and good 그랬어요. 그래서 어, 어느 선에서 이렇게 용납하고 서로 받아들이도록 해라. 그런 관용을 베풀라 하는 뜻이고, 십칠 절에 보면 명령과 증거하신 것과 규례를 삼가 지키며, 이 증거 이렇게 하는데 증거하신 것을 삼가 지키라. 증거는 많죠. 가령 뭐 예를 들어서 마짜, 마짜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빨리 나오면서 발효되지 못한 그러한 밀가루 반죽으로 된 떡을 구워가지고 먹은 것이 마짜인데, 그런 것은 증거하는 것. 그리고 또 안식일, 이것은 창조의 증거, 창조를 회상케 하는 것, 이런 것을 잘 지키라.